자, 안녕하세요, 위즈맨입니다. 자, 오늘도 양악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는 육 분 컷 했는데 이번엔 좀 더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. 일단 맵이 갈대 맵 좋구요. 좋습니다. 아, 인성존 요 바로 옆에서 돌리는 이 클래스. 뭐해 여기서? 뭐해? 인성존 들어가게? 오, 인성존 안 가네? 어, 매너 보소. 어우, 사거리가 안되네. 아, 스캠 해야 되는데. 아, 이거 스캠 해야 되는데. 타. 오, 안 탔어? 뭘 이렇게 돌아다녀, 빨빨. 오빠 스캠 해야 되는데. 좋았어. 자, 더 설치 바로 해주고요. 참 쉽죠? 발전기 너 여기 돌리고 있었니? 설마. 뭐해? 죽었어 임마. 너 그래, 너도 죽어. 인성존 들어가려고? 이 자식이 이게 혼날려고 그냥? 스캠하자, 스캠. 좋았어. 바로 더 설치해줍니다. 왜 구하러 왔어? 그냥 발전기나 돌리지. 아이코 난리 났다. 바로 옆에 돌리고 있다 진짜. 확 이것들이 그냥.
뭐하네 서로. 야, 넌 또 왜 더 <laughs> 나 진짜. 아, 이것들 진짜 이거 뭐 개그, 개그에 뭐, 뭐야, 개콘이야 지금 이거? 이거 개콘이야 이거 뭐야 이거? 뭐해 넌 또? 너도 죽어 일로와. 뭐해 뭐해 뭐해. 아, 나 이것들 진짜 왜 이렇게 웃기냐? 아니. <laughs> 아, 진짜. 아, 그래도 세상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예, 팀원을 버리지 않고 이렇게 서로 구해주려다가. 아, 정말 진짜 환장하네. 내가 환장하겠어. 이거 사 분 컷 되겠는데? 아, 너무 스피드한가요 이거? 사 분 컷이네요. 사 분 컷. 예. 수고들 하셨습니다. 정확하게 지금 제가 방송 녹화가 사 분 이십이 초인데요. 예. 버티지 마. 올킬 했죠? 수고하셨습니다.